네 이름 찐빵이에요 해봐. 네? 응, 옳지. 선생님, 다크야 영어 공부하게. 응. 까불었어. 왜, 왜 그렇게 저기한테 까불었어? 할매한테, 킹아. 그러면 안 돼, 킹. 응? 안 돼. 안 돼요. 킹이 까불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빵이 노래 그만해. <laughs> 네, 제? 제 노래? 네네네. 제 노래? 요즘에 안 해요? 킹이 너 또 내가 놔주면은 칸한테 뛰어갈 거지? 왜 그래? 칸이가 마음에 들어? 어? 칸이가 이렇게 좋아? 왜 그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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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? 왜 그래? 응, 왜 안 돼, 안 돼. 왜 칸한테 자꾸 갈라 그래? 왜, 왜, 왜? 칸이 왜? 칸이 마음에 들어? 응? 안 돼, 킹. 응, 응, 안 돼. 음, 지금은 새벽이요. 사장님, 다크 원숭이 지집에. <laughs> 진짜 원숭이 닮았어. 다크하고 놀아, 다크하고. 응? 킹아, 알았지? 음. 니 진짜 할매는 미치광이라서 안 돼. 음, 니 진짜 할매는 화나면 엄청 무서워요. 니 진짜 할매는. 화나면 짱이야, 짱. 니 할매는 진짜 일진이야, 일진. 응? 니 할매는 일진이야, 임마. 자, 킹스베리를 줄게. 자. <laughs> 야옹이님이 할머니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우리 스타바.
유유유유. 사장님이 아이 따끄대지야. 이제 삼 파전이 됐어. 거지전이 다시 엄마에게로. 뭐야, 거지전은 내 거예요. 엄마 꺼주세요. <clears throat> 에이씨, 거지전이 뺏겼더라. 네, 할머니한테 또 가서 짖으려고. 안 돼. 할머니는 쉬고 싶대요. 할머니는 쉬고 싶대요. 너 안 돼. 할머니한테 가서 짖지 마. 안 돼. 킹 안 돼. 할머니 화나 무서워. 응, 할머니 화나 무서워. <laughs> 사장님, 거지전이 덜덜. 내가 왕초다. 알겠냐? 내가 나이를 낳았으니까 내가 왕거지다. 알겠어? 내가 왕거지야. 내가 왕초거지다. 찐빵 왕초다. <laughs> 사장님, 열받을 만하네. 킹이가 킹 받쥬.